자, 이번에는 수직형 연료 게이지를 설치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240에 33이라고 적어졌죠. 240옴 이라는 뜻이고요. 가장 저항값이 높을 때, 그러니까 기름이 가장 낮을 때 245옴이 나온단 말입니다. 245옴은 미국식이라는 말이고요. 180은 유럽식입니다. 자, 수직형 연료 센서는 이렇게 선으로 나와 있어요. 일반적인 제품들은 이렇게 위에가 동그랗고 가운데 하나 볼트로 잠그는 식인데 얘는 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보여드렸던 미국 타입 게이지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L 플러스 S가 있고 12V를 미리 아답터로 따놨습니다. 지금 전기가 들어오고 있어요. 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플러스 마이너스 보이죠? 마이너스에다가 마이너스 가고 빨간색 플러스니까 가고, 자, 그리고 이번엔 노란 선을 신호선으로 쓰겠습니다. 신호선에 포지티브 플러스 올려서 이거 어디로 가느냐? S 시그널이에요. 이건 플러스라고 하지 않고 시그널이라고 합니다. 신호선 올려주고, 자, 그러면 이 선에 sending unit에 마이너스 그라운드라고 하죠. 접지를 여기다가 물려서 얘가 어디로 가느냐? 처음에 물렸던 게이지에 마이너스에다가 물려줍니다. 그러면 짜잔 되는 것 같아요. 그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올라가죠? 네, 이렇게 하면 기름이 가득 차 있다는 거니까 풀. 점점 내리면 저항값이 올라가면서 245옴이 되면서 앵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돼요. 그리고 불이 들어오게 하고 싶다. 그러면 뒤에 보시면은 L 플러스 단자가 비어있죠. 여기다가 선 하나 물려주고 얘를 플러스에다가 인가를 딱 해주면 불이 들어옵니다. 자, 이상입니다.